올라갔는데 거기서 커트 당하면 공격수는 여기 있고 나는 여기 있으니까
커트 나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못 올라가겠다니까요. 얘가 골라갔을 때 마무리를 해주거나 하면 바로 천천히 내려올 수가 있는데 올라갔는데 뺏겨버리면
중간에 올라가다 뺏기면 이제 이만큼 벌어지는데 쫓아갈 수가 없어.
윙백 그러니까 그거는 그것 때문에 못 올라가지 쉽게.
그래서 내가 올라가려고 해도 다시 하면 안 되겠다 약간.
맞아. 공간이 비어도 쉽게 올라갈 수가 없어. 자, 저렇게.
그냥 공간이 없어.
자,
석준이 왜 안 뛰어? 석준이 왜 안 뛰어? 왜 안? 아 그래? 1코는?
1코 떴어, 떴어, 떴어.
1코도? 아 1코 떴어?
자, 1코 뛴지 안 뛴지 모르는 김석준 씨의 인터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분발하셔야 돼요. 존재감이 없어요 지금.
아, 예, 분발해야죠.
예.
선생님 형님이라서 제가 말을 아끼겠습니다.
아예. <laughs>
좀 슬프네요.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25.
자, 재균이가 마무리를 좀 져줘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한 방에 안 된단 말이죠.
연결! 그냥 때려! 바로!
자, 태환이가 한번, 자, 슛!
나이스!
아, 드디어 이제 첫 골이 터졌습니다.
아, 아깝다.
예. <clears throat>
미끄러워서
태준이 방금 공 잡았으면 나태준 선수 바로 넣을 수 있었습니까?
아, 이건 깔끔하게 들어갔죠. 바운드도 아니고 그냥 스트레이트로 꽂지.
아, 그걸 좀 지양했으면 좋겠습니다.
꽂히는 거.
좀 잡고.
저는 논스톱으로 갑니다.
<laughs> 좀 어려운 거로 하려고 하지 말고.
아, 드디어 태환이가 한 골을. 아, 윙백이 그냥 뚫렸죠.
아, 빡빡하다.
김창수.
근데, 아.
나카무라.
<laughs> 까불어. 뒤로, 뒤로, 뒤로. 편히.
살짝 1.2배. <clears throat> 자, 이제 빌드업 축구를 시작해야 됩니다.
다시 왼쪽, 왼쪽.
왼쪽으로 어떻게 하지? 아, 여기서 이제 막히죠.
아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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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야.
이거 위험하죠. 이런 위험하죠. 이런 거.
잘 끊었다. 파울로.
아, 그 위기.
어림없는 볼.
뒤로 싹 머무르더니 <laughs> 딴 사람 차는데? <laughs> 저 약간 뭐지? 작전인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이제 안 돼. 항상 골킥하고 그 다음이 안 되죠. 전혀 전략과 전술이 없어요. 골킥 이후에는 전혀 전략이 없어요.
오, 살리나? 응? 스로인?
스로인.
나이스.
이렇게 성훈.
왼쪽으로. 더 가, 더 가, 그냥. 없으면 더 가.
받아줄 사람이 없고 창수가 이제 올라가고 김창수 반대 봐야죠. 반대. 그렇지. 이게 약속된 플레이가 아니다 보니까 뭔가 매끄럽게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4-5로 할 건지 그 다음에 받아놓고 태환이가 한번 이제 또 찬스가 왔죠.
돌파, 돌파, 그렇지.
<clears throat>
이러면 이제 역습에.
이게 이제 윙백이 부담이 항상 이것 때문에 쉽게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를 포기하고 하나 올라가야 되는데.
예. 하지만 감독이 시키는 대로는 최대한 <laughs> 해야죠. 아, 이거 good 패스. <clears throat> 저 형광조끼가 참 헷갈립니다. 아, 이 공격수들이 항상 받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 가만히 있죠.
그리고 벌리고, 윙백.
뭔가 이제 움직여줘야죠. 이제 제우. 그 다음에 이제 윙이 움직여줘야죠.
그죠?
이제 그렇지.
벌리고.
윙이 잘 움직여졌어.
어이.
이거는. <clears throat> 이건 형모가 예측을 못했죠.
아.
이거 분명히 앞으로 찔러주는 패스 나올 타이밍인데,
왼쪽으로. 같이 올라가야 돼. 그렇지. 이때 딱 올라가주면.
그렇지. 이때 올라가지고 이때 올라갔으면 윙백한테 공이 한번 와줘야 되는데 안 오니까 이게 힘이 빠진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렇죠, 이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휴.
자, 이제 여기 뺏기면 안 돼, 여기 뺏기면 안 돼, 이거. 한참 불안하다 저거.
아, 뺏겼어.
봐봐, 저 뺏기지 말라니까 저기서.
오.
여기서 또 뺏기면 이제 위험하다고. 윙백이 이제 엄청난 수비 부담이.
여기서 이제 위험하고. 저기 왼쪽 윙.
미들은 투터치.
오. 부딪힌 거 아니야?
장수의 얼굴이 부딪힌 것 같은데. 호이비창. 여기는 그 얼굴에 부상이 많은 경기장인 것 같습니다. 예, 재균이가 예전에 한번 입술 터지고 1쿼터 때 이제 태환이가 코피가 한번 났죠.
이거 나 입술?
침착하게.
거의 EPL 중계이십니까? 약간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현장 중계 한번 들어가겠죠. 주민, 예. 예, 용병.
선수 허리 걱정됐습니다. 저기 찍으셔야 돼요.
아, 예.
네.
예, 방금 루카스 모우라 선수 한번 지나갔습니다. <laughs>
토트넘과 울버햄튼.
아, 벌써 토트넘이 내한했나요?
토트넘과 울버햄튼.
<laughs>
황희찬. <laughs>
아, 그 다음 단계 이제 공격수가 한 명이라서 이게 선택지가 많지가 않습니다.
선수. 누구야? 3대4.
그렇죠. 이게 아주 그 다음에 반대로 갈 것인지 아니면 <clears throat> 이게 잘 찔렀는데 형모 아니고 기삼 선수가 이거 살짝 예측을 못했고 패스의 질이 좋지 않았습니다.
아, 잘 잘랐네.
저 육상 선수인가 본데요?
어, 그러네.
저는 육상 형도 막 육상 하지 않았어요?
뭐, 좋은 거? <laughs> 저 정도 하진 않아.
사이클 막 이런 거 하지 않았어요?
아니.
수영 맞잖아요. 수영.
아, 수영은 하지.
<clears throat> 아, 이게 참,
안 돼, 안 돼. 이게 약간,
이게 윙백이 오버래핑 했을 때 문제점이 이거죠.
와,
이게 윙에 대한 공간이 쉽게 나온다는 거죠.
그렇지. 태환이를 받쳐줄 미드가 딱히 없다는 게 이게 템포가 늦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됩니다.
여기서 창수 크로스 딱.
그 다음에 창수가 반대로 봤으면 좋겠는데 재균이가 이제
아, 이번에 약간
이거는 이런 무지성, 이거 마무리 줘야 되는데, 자, 뭐 과연 침착하게 할 것인지.
해결! 오! 왼발! 와, 헤딩으로 왔어.
야, 이거는 들어갈 골을 수비수가 헤딩으로 막아냈습니다.
와, 잘 차고 잘 막네.
이거는
와, 이건 기습이다 진짜.
거의 한 골을 넣은 거나 마찬가지죠. 이거는.
거기 의자 딱 두 개 있었나 보네.
<laughs> 맨 땅에 앉지.
아, 저구나.
저희 해설위원 한 번 또 모시겠습니다. 야, 이게 서전트 점프 쪽으로는 명성이 자자한 나기삼 선수의 방금 헤딩슛을 한번 봤습니다.
아니죠. 상대팀은 수비가 헤딩하고 걷어낸 거죠.
걷어낸 거였죠. 역시 저명한 해설위원의 <laughs> 정확한 지적이 있었습니다. 스로인. 나카무라. 그렇죠.
뒤 봐야 돼요.
뒤에 갑니다. 뒤에. 재균이가 잘 돌았죠. 여기서 페널을 유도할 것인지.
오! 안 떨어지네요.
애매했습니다. 저는 이게 아주 윙백이 오버래핑 했을 때, 그렇지. 진영이가 아주 침착하게.
너무 오늘 다들 드리블만 하려고 그래요. 주고받는 패스가 안 나온대요.
이제 빌드업을 풀어줄 선수가 태현이밖에 없죠.
또 드리블이에요. 줄 때 바로 줘야 돼요.
전문 미드필더의 부재가 오늘의 전술의 실패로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이럴 때는 후방을 단단히 하면서 윙을 활용하는 전술로 가야지 안정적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업사이드 아닌가요, 저거? 아니에요.
지금.
그렇죠. 여기서 이제 윙백이 올라가는데, 좋습니다.
좋다, 좋다, 좋다. 이거 노업이야,
이거 노업이다.
노업이다.
이거 노업이고, 노업이다.
노업이야, 노업이에요, 노업이에요, 노업이에요.
이거 마무리 확실히 줘야 되는데.
마무리해야 돼요.
그렇죠. 비었는데 이게 패스가 정확히 갔습니다.
아, 좋았어요.
골.
아, 최재균 좋았어요, 최재균.
아주 아주 매끄러웠습니다. 이거.
날카로운 패스.
지금 골이 나기삼, 어시가 김태환.
몇 대 몇인가요?
현재 스코어 2대 1입니다.
아, 아까 한 골 넣은 거 아니었나요? 아, 넣어서 2대 1이구나.
아닙니다. 예, 넣어서 2대 1이죠.
좋네요.
기삼.
강수 자문위원께서
기사, 태환.
예, 골 기록을 열심히 해주고 계십니다.
아, 코멘트 잘하네.
<clears throat>
이커가 태환이었, 태환 어시 노 없이.
그렇지. 태환 골, 어시 없고. 아, 장수 나와야 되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받아줄 사람이 마땅치가 않죠.
안 돼요. 저런 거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저런 실수를 하면 안 되죠.
그냥 클리어 해야 돼요.
네. 패스를 해주고 해놓고
클리어 해야 돼요. 두 명, 세 명 쌓였을 때 저렇게 탈압박 위험합니다.
이렇게 저기 아주 정확한 지적을 해주고 계십니다. 아, 좋습니다.
아, 공 살릴 수 있죠.
자, 이제 여기서 천천히 천천히 한번 나가죠. 그렇죠. 정확히 비어있는 곳으로. 아, 터치 좋았고, 그 다음에 이제 받아줄
오, 트래핑 좋았어요.
돌파, 돌파.
곳이 마땅치. 아, 재균이 쪽으로 이제 갔어야 되는데 이게 아니면 반대로 가야죠.
아이고, 못 봤다.
이제 창수로 가야죠.
오른쪽 전환해야 돼요. 오른쪽 전환해요.
전환으로 가야 되고.
그렇죠.
그렇지. 아, 방금 재균이 쪽으로 딱 뚫렸으면 통짜였는데 이게 참, 아, 이게 크로스가 전혀 날카롭지가 않고 이거 목적성이 없는 크로스 지양해야 됩니다.
자, 받아줄 사람 또 없어요. 또 크로스예요.
압박할 때는 같이 움직여야죠. 지금 수비랑 미드의 공간이 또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 찬스다.
좋았어요.
와, 이거 재균이가 그렇지. 아, 이거 로빙.
와!
어,
이야,
오!
어, 이거 노워시, 노워시.
이거는 빗 맞은 건가요? 아니면은 로빙을 노린 건가요?
아니, 이건 노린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인사이드를 차려고 한 것 같은데 어떻게 아다리가 맞아서 로빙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아, 날카로운 시선인데.
멋있는 골 넣었으니까 zoom
오!
뭐야?
in 한번 가겠습니다. 뭐야 이거? 이게 지금 집중력이 떨어져가지고 바로 <laughs> 골을 먹었지. 어떻게 된 상황인가요? 골을 넣자마자 바로 롱킥으로 한 골을 먹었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이런 거는 괜찮습니다. 예. 아, 지금 최재균을 줌인하는 사이에 골을 먹었습니다. 지금. 야, 이거 카메라도 못 받을. 아, 이런 거는 안 되죠.
아, 안 돼요, 안 돼요.
이 목적성 없는 패스.
<clears throat>
네.
어?
뭐야, 핸들? 아, 이게 아무래도
심판 너무 못 보네요.
아유. <laughs> <laughs> 방금 애기 목소리가 나는데 <laughs> 심판이 불진 않았습니다.
애기 목소리 나왔죠 지금? 시켜놓고.
아, 빨간색 good. 다시.
근데 오른쪽에 뛰는 선수가 없어요.
아, 이게
다시 왼쪽을 봐야 되죠. 최재균 선수한테.
지금 태환이가 고립돼 있습니다 지금.
그렇죠.
아, 아주 잘 봤죠. 이럴 때 윙백 올라가고 이때 졌어야 되는데 이게 윙백이 이러면 힘듭니다 저거.
자, 오버랩 가주고요. 오버랩 가지고,
아, 올라왔을 때 한 번만 봐주면 되는데 이거 촬영하면 이거 창수만 보는 것 같아 유튜브. <laughs> 조회수 3 막 이런. 나도 한 번씩 보고. 썸네일 재균이 재밌는 거 나오면 한 번씩 떡상하고. <laughs>
또 이 선수
창수가 잡으면 공격수는 일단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크로스가 올라올 거라는 거 항상 준비하고
3대3이에요. 3대3. 공격 3, 수비 3.
03수삼 이럴 때도
아, 이제 한 명 커버 왔고요.
아, 좋았습니다. 이거.
좋았어요.
네.
커버 좋았어요.
뭐 좋았고 사실 이제 공간이 굉장히 벌어졌죠.
자, 여기서 드리블로 하면 안 돼요. 바로 줘야 돼요.
아, 이러니까 아주 이제 그 기린고 이게 미들과 수비의 공간이 벌어졌기 때문에 가운데서 풀어내려고 하면 안 돼요.
이겼다.
이거는 이럴 때는 그냥 윙을 보고 때려야 됩니다. 토트넘에서 내한한 루카스 모우라 선수가 시차 적응으로 인해서 필드 바깥에서 몸을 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지금 서로 공을 떠미는 모습 좋지 않습니다. 공격수들 움직여줘야죠.
그렇죠. 이 다음 단계로 이제 움직여줘야죠.
자,
하고, 굉장히 좋았습니다.
좋았어요.
이거는.
올려!
똑같이 로빙.
<laughs> 아, 왼발 너무 약발이에요.
역시, 왼발 안 되죠.
왼발 0.5예요.
<laughs> 0.5.
이걸로써 아까 그 로빙 슛은 뾰록으로 판명이 났습니다.
왼발 0.5에 오른발 9.5예요.
<laughs> 왜 굳이 왼발로 차려고 했을까요? 수비수도 없었는데 한번 치고 왔으면 됐. 한 골 한 골 신중하게 넣어야 됩니다. 수비 좋았습니다. 이건 부비부비. 성훈 good. 그 다음 단계가 안 좋지. 이거 확실하게 클리어를 해줘야 되는데.
슈팅 때리는 거 봐야 돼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여기서 이제 여기서 중요하죠. 여기서 한 명 탈압박.
오른쪽 줘야 돼요.
이거 가운데서 어떻게 된 거죠? 그렇지.
좋았어요. 천천히 할 거면 천천히 해야 돼요.
이거 한번 봐줘야 되고. 그렇지.
재균 선수.
이게 윙백이 처음으로 받아본 것 같습니다. 이거. 그렇지. 2대1 가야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이게 이거예요.
이걸 활용해야 돼.
이거예요.
이거를.
이거예요.
그렇지. 이거요. 좋았습니다. 이런 플레이를 자주 나와야 되는데.
때려야 돼요. 아유.
뭐죠 이거는?
어.
머리는 0.1이에요.
<laughs> 머리 0.1. 0.5, 0.1.
머리를 많이 아끼는 이유가 있죠?
그렇죠. 아무래도 타조알 머리를 하고 나서 더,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되죠?
이거 위험해요.
이거
이거
위험하죠?
위험하죠.
위험해요.
이거 위험하죠.
바로 끊어야죠.
오른쪽 사이드 그대로 뛰어가야 돼요. 그렇죠.
자, 지금 템포가 많이 느려졌습니다. 이럴 때 공격수들이 내려와 줘야 되는데 지금 공수 간격이 또 벌어졌습니다.
아, 좋았어요.
이러면 수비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높아지죠. 오버래핑 할 수가 없어요. 자, 이제 빌드업. 윙백을 활용해야 되는데 이때부터. 그렇지. 이럴 때 윙이 한번 내려가지고 볼을 받으러 가는 사람이 지금 없죠. 그렇지. 태환이처럼 내려와 줘야 되고 가운데 다시 풀어가줘야 됩니다. 이럴 때 반대로 올라가 줘야 돼요. 창수 확 벌려줘야죠.
아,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지. 아, 바로 차거나 제끼 써야 되는데, 아, 이거는 굉장히, 아, 좋았습니다.
아, 제끼지 못했어요. 아깝습니다. 끝까지 압박인가요? 또 압박인가?
굉장히 아깝죠. 이런 플레이 자주 나와줘야 돼요. 어설프게 뺏기는 것보다 그래도 앞으로 전진하는 모습 좋았습니다. 지금 나카무라상 오버래핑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축구 지능이 높은 선수죠. <clears throat> 아무래도 상대가 나이가 있는 팀이다 보니 체력적으로 조금씩 1쿼에 비해서는 뭔가 느슨해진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럴 때 윙을 잘 활용해야 되죠. 바짝 한 명 붙어줘야 되고. 아, 이게 쉽게 탈압박이 되면 안 되죠. 2대1 패스. 그래서 이때 올라가야 됩니다. 그렇지. 아, 하나만 올라가면 되는데 천천히 천천히.
아, 천천히 가봐야 돼요. 여기선 천천히.
미들 한번 거쳐가고 반대 왼쪽을 봐야 돼요.
이쪽 벌리고
시야를 넓게 봐야 돼요. 또 뚫려 하죠.
3대1.
그렇죠. 이제 여기서 때려야 됩니다.
때려야 돼요.
아, 오늘 나기섬 선수의 컨트롤이 좋지 않습니다.
아, 공 트래핑이 잘못됐어요. 바운드가 된 트래핑이었어요.
날씨의 영향인가요? 이게 좀 고지대인가요?
그건 뭔 개드립이죠?
선수들의 체력이 좋지 않습니다. 양주가 살짝 지형상으로는 고지대로 볼 수가 있으니까 호흡적인 측면에서도
약간 10m 정도 높은 <laughs> 위치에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잘 고려해야 됩니다. 그렇죠. 아, 퍼스트 터치가 좋지 않았습니다. 자, 아, 그렇죠. 아, 좋았습니다.
오, 아리랑. 아, 아깝네요.
그다음에 코너킥. 현재 기온이랑 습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네.
현재 기온 체감상 35도.
체감상 오전 7시가 안 된 시간인데 벌써 35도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온도는 24도밖에 안 되는데 체감 온도가 35도 정도 되는.
아, 그렇습니까. 체감 온도가 35도. 아, 저기 컨트롤 미스가 나고 있죠.
방금 나래차기를 본 것 같은.
당황한 거예요. 네. 저희 쪽으로 이제 기세가 올라왔을 때 이때 밀어쳐야 됩니다. 그렇죠. 아주 좋았어요. 몸싸움 해주고 버텨줘야 돼요. 그렇지. 일단은 한 명 붙어주고, 그렇죠. 아, 굉장히 좋았어요.
때려도 돼야 돼.
이럴 때 때려줘야 돼요. 한번. 아, 야.
오, 골대! 와! Second ball nice.
이거 어신가요?
이거 어신가요, 뭔가요?
노시죠. 노시죠.
근데 왜 안 끝나?
몇 시, 몇 시?
58분입니다. 이제 2분 남았습니다.
아, 이제 끝나겠어.
아, 그래도 심판이 시간을 끌어줬기 때문에 저희 골이 들어간 거예요. 아, 이제 곧 끝날 것 같죠? 시간을 꽉 채워서 끝낼 생각이신가 보는데 레퍼리가 전혀 끝낼 생각이 없어요.
아니, 시계가 안 맞나요?
아, 그래도 끝나기 직전에 한 골을 만회할 수 있어서 굉장히 다행입니다. 집중해야 돼요. 아까도 이렇게 바로 골을 먹혔기 때문에 그렇지, 끝까지 집중해야 됩니다, 이거. 아, 이제 예, 이제 끝났죠.
끝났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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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도 존나 치네.
아, 좋았습니다.